유현 오빠! 응. 커피값. 와, 와, 천사다. 천사. 헐. 뒤집어 쓰라고? 오빠? 우와, 우리 유현 오빠가 천사를, 날개를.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왜? 날개 한 짝 더 달랄까봐 긴장하고 있어? 오늘은 뭐 먹냐면 여러분, 아 근데 그때 이거 뭐지? 고구마 라떼 되게 맛있었어요 여러분. 오늘도 고구마 라떼 먹을까봐요. 저 고구마 라떼요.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네. 근데 사장님 안 계세요?
네, 오늘 방금 전까지 계셨는데 가셨어요.
사장님이 저번에 2,000원을 할인해 주셨잖아요.
아, 맞네요.
근데 그게 나만 해준 줄 알고 우리 채팅창이 좋아했는데 다음날 시청자들이 원래 할인해주는 거라면서.
아, 아니에요. 그거는 사장님이 해주시는 거고요. 원래 할인하는 거는 11시부터 3시까지.
네. 아, 야, 씨, 원래 아니래. 너네 되졌어, 일로 와. <laughs> 이게, 네.
아, 그러면 오늘은 또 제 권한으로 이거 할인해드릴게요.
야, 원래 아니, 쪽팔려, 쪽팔려. 아! 오늘은 또 여기 잘생긴 분께서 감사합니다. 네. 화면 비춰도 돼요?
네?
화면 비춰도 돼요?
아, 저는 상관없어요.
야, 이분이, 야, 여기는 외모 보고 뽑나요, 혹시?
<laughs> 주름 열리면 받아주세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오예, 또 깎았다. 2,000원 깎았어. <laughs> 야, 되게, 나 2,000원 또 깎았어. 혁불 오빠가 그랬어? 응. 잘생겼어. 근데 올라갔다 또 내려와야 되는데, 아니, 한 번에 올라가자. 갖고 올라가자. 기다렸다가. 여기 커피숍 엄청 좋아요, 여러분. 깜짝 놀라실걸요? 제가 3층으로 올라갈 건데, 올라가는 순간 여러분들은 우와! 오, 떼찌 언니 오랜만이야, 안녕. 응. 응. 오, 떼찌 언니 오랜만입니다. 생방송입니다. 에일님 안녕하세요. 와, 떼찌 언니 웬일이 오랜만에 왔어, 이렇게? 야, 너 떼찌 언니한테 인사드려. 안녕. 잘 지내냐고? 나 잘 못 지내요. 응.
네, 밖에 차 되게 특이한 거, 오토바이도 되게 예쁜 거 있다? 여기가 애견 동물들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커피숍이래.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거 봐. 커피고, 이렇게 애견들이 들어올 수 있어서 이런 게 많아. 아, 이거 귀엽다. 오토바이. 응. 페라리. 차들. 그리고 이 차는 이름을 모르겠어요. 저는 이 차 이름 뭔지 알아? 이 차 뭐야, 이름? 응. 인사하러 왔어, 언니. 오랜만이야. 반가워. 응. 휴머? 야, 근데 이거 페라리 바퀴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답다 언니 안녕? 야, 이거 페라리 바퀴가 되게 특이하다. 휠이 엄청 특이하다, 그치? 응. 튜닝한 거야, 이거? 가방으로 기스낼라. 아니야, 이거 내 차 아니에요. 이게 세워져 있는 차입니다. 어. <laughs> 커피숍 앞에 세워져 있는 남의 차입니다. 차에 사람 있으면 개웃기겠지. 오졌다리, 지렸다리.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여기는 고구마 라떼가 엄청 맛있어요. 떼찌사랑님, 단풍이 있으면 내놔봐요. <laughs> 떼찌 언니 단풍? 저 언니 단풍 또 어마어마한데? 3층으로 갈게요. 답다 언니. 맛있어. 고구마 라떼. 힘들어.
여기 여러분 깜짝 놀라실 만한 커피숍입니다. 네, 커피숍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나 잘 못 지낸다니까 자꾸 왜 잘 지낸대. 이게 다가 아니죠? 나 잘 못 지내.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짜잔. 이게 커피숍이에요, 여러분. 어? 어떡해! 어떡해! 엎었어! 야! 또 엎었어! 아, 내 음료수. 진짜 유연 오빠가 천사 쏘더니 또 뭐. 예미님의 별풍선 핫도그, 핫도그, 팬가입, 나이스. 사장님, 고구마라떼 하나만 더 주세요. 저 3층에다가 엎었어.
아, 그래요? 그냥 해드릴게요.
그냥 해준대.
어떻게 저기서 쳐다봐. 어떻게 저쪽에서 다 쳐다봐. 간지 오빠. 여기서 고구마 라떼를 시켰는데 바닥에다 엎었는데 새 거로 다시 만들어주신대. 공짜로. 근데 여기 오기 전에 곱창을 많이 먹었죠. 복 받으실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심쿵. 답다 언니 여기 엄청 잘생기신 분이야. 단골로 오도록 해. 여기 이제 답다라는 분이 아마 맨날 와서 죽치고 있을 겁니다.
없다요.
답다라고 내 여자분 하나 있는데 커피숍 오면은 1시간 이상 앉아있으면 그냥 내쫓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 알겠습니다.
<laughs> 답다 언니, 이제 여기 맨날 오겠죠? 가면 쓰고 올 거예요, 아마. <laughs> 와, 감사합니다. 와, 공짜로 주셨어. 대박이다. 야, 씨. 완전 대박이다. 이거 공짜로 줬어. 대박이야. 응. 또 엎을까? <laughs> 야, 이번에는 완샷 할까? 얘들아? 이걸 10초 만에 먹은 다음에 가서 죄송한데요. 또 엎었어요. <laughs> 또 엎었어요. 원샷, 원샷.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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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 커피고. 오! 여러분, 이게 여기 커피숍이야, 이게. 나 진짜 여기서 비키니 방송 한번 할까? <laughs> 대박이지. 여기, 야, 여기 입수 한번 할까, 오늘? 와우. 입수.
카페예요, 이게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커피숍이 이렇게 좋아요. 응. 와우. 야, 너네 커피숍이 대박이지. 여기 이렇게 좋아. 여자들이 엄청 좋아하겠지. 응. 여기 또 올라가는 데도 있어. 계단으로. 대박이죠? 쩔지, 진짜. 와, 감전된다고? 와, 너무 좋아, 여기. 응. 입수 미션 1, 2, 4, 8, 6. <laughs> 여기가, 글쎄요. 그것까진 제가 잘 모르겠네요. 어. 여기 몇 시까지, 아, 그때 몇 시까지라 그랬지? 4시인가 3시인가? 응. 완전 예쁘죠? 응. 커피숍이 여러분 이렇게, 아, 죄송해요. 이거, 여기.
여긴 괜찮아요.
아, 다행이다. 여긴 괜찮대. 우리 또, 여기, <laughs> 어디다 야, 씨. 만약에 안 아팠는데 엎었다고 뻥쳤다가 큰일 날 뻔했다. <laughs> 막 존나 10초 만에 흡입하고 있는데 오셔가지고 <laughs> 놀래가지고 목에 탁 걸릴 뻔했다. 아, 어떡해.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답단은 누구냐고? 답단이는 우리 방 귀염둥이 10대지. 우리 방 10대지. 야, 근데 진짜 예쁘지? 나 근데 이 커피숍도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응. 와, 대박이지 않아요, 여러분? 커피숍이 이래요. 응. 와, 놀랍지 않으신가 봐. 응. 아, 미안해 죽겠네. 나 때문에 청소해. 응. 그 답단이는 내 방송을 본 지 되게 오래돼가지고 오빠 열혈일 때부터 다 알아. 응. 응. 근데 방송을 다 보긴 봤어. 응. 여기 인테리어비 엄청 많이 들었어가지고. 아니, 또 근데 또 그렇게 따지면 네? 토끼 같다고요? 제가요?
근데 위에도 올라갈 수 있어요. 있는데 위에는 지금 뭐 올라가도 별거 안 보일걸요? 피카츄, 피카츄. 응. 완전 좋지? 쥐 닮았어요, 제가? 쥐새끼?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응. 가게 진짜 예쁘죠? 어제 혼자 떠드느냐고 힘들었다고? 오빠, 그 뒤로. <laughs> 광피님 안녕하세요. 광피님 안녕하세요. 카페 너무 예쁘죠? 일사 오빠 안 오냐고 지금 더 예쁘다고요? 감사합니다. 와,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우와.